매일 아침 꼭 챙겨야 할 뉴스 딱 세 개만 골라서 깊게 들여다봅니다. 뉴스 세 개 시간인데요. 화요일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죠. 시사인의 김동인 기자 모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그리고 매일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박지훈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김동인 기자는 어디 출장 다녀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중국 갔다 오신 건 아니죠?
네, 중국은 아니었고요.
네.
인도에 다녀왔는데요.
오.
지난 토요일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는 길에 인천공항 풍경도 좀 볼 수 있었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 그 얘기를 좀 할 걸 그랬네.
네. <laughs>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고요. 자, 오늘 첫 소식 좀 전해주시고요.
네. 첫 소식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비례대표형 위성정당 플랜이죠.
네.
이 미래한국당 대표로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한선교 의원이 낙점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러게요.
황교안 대표가 한 의원에게 직접 대표직을 맡아달라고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한 의원 외에도 불출마를 선언한 자유한국당 의원 일부가 당적을 옮길 것으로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정당법을 어긴 것이다 이렇게 반발하면서 황교안 대표를 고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문제는 비례대표 위성정당 전략, 이 전략이 제대로 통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자유한국당이 비례 2번, 그러니까 비례대표 기호 2번을 어떻게든 확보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어요.
네.
한마디로 미래한국당이 주려고 애를 쓰는데요. 그러려면 이 현역 의원 더 당겨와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한 20명 이상 가야 되겠죠? 예.
네, 그렇습니다. 현재 제3정당이 바른미래당의 20석이기 때문에 21명이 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 한 명부터 가야 되니까.
근데 뭐 바른미래당 오늘 이찬열 의원이 탈당한다고 예고했고 줄줄이 탈당 예고하고 있으니까 뭐 아무튼 의석수는 이제 뭐 줄어들긴 하겠습니다만 뭐 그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예. 네. 네.
자, 김동인 기자가 그러면 이게 이제 쉽게 하면 이제 통할 것이냐 이 문제를 제기를 하셨으니까 결자 해지 본인이 한번 답을 내려주신다면.
네. 네.
<laughs>
통할 것이냐, 그래서 선거에서 어떤 결과를 받을 것이냐, 이 부분은 아무래도 유권자의 결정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섣불리 예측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걸 누가 알겠어요? 그건 뚜껑 열어봐야 되는 거고.
네, 그런데 절차상의 지금 중요한 부분을 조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중앙당 창당대회를 내일 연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한마디로 대표를 추대해서 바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네.
비례대표 지금 기호 2번을 받는 과정에서 지금 결정적으로 당내 역학구도가 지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한선교 의원이 가긴 했지만 한선교 의원까지 이 제안이 들어가기까지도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요. 그리고 지금 지역당을 그 전에 먼저 개설을 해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어떤 보도 사진을 보고 좀 충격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렇죠.
한마디로 미래한국당 지역당 창당 대회인데 부산이었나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 대회를 부산 자유한국당 부산시당 강당에서 해요. 그래서 벽에 자유한국당이라는 글자가 붙어 있는데 A4 용지 두 장을 갖다가
음. 음.
네.
네.
미래를 출력한 다음에 거기다 미래 그것만 이제 붙여서 진행을
아, 붙여서. 네.
아, 자유 글자 위에다가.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미래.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애초에 우리가 그 비례대표 제도를 좀 개선하는 과정에서 애초에 생각했던 정치 질서와는 굉장히 멀어지는 과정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상황을 예견하고 예견하고 예견해서 그 다음 수를 지금 찾아가는 과정인데 이게 스텝이 저는 좀 반발짝 좀 늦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자칫 잘못하면 사실 정당을 옮긴 사람이 맘만 바꾸면 또 이게 계획이 어그러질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네.
음.
총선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저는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당 만드는 거는 뭐 어렵지 않거든요.
어떤가요?
5개 뭐 지역구, 그 지구당 해서 한 1,000명 이상.
네, 그렇죠. 예.
그거는 뭐 자금이 뭐 자유한국당에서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 충분하고, 문제는 의원들이 가냐 안 가냐인데, 지금 현역 물갈이 50% 얘기했으면 그건 정말 불출마해야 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네. 음.
컷오프 돼서.
음.
그 사람들 설득하는 건 지금보다 더 쉬워질 것 같거든요.
네.
그렇다면 뭐 어느 정도 확보하면 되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바른미래당 탈당하면 세 번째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세 번째만 기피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되니까 이래저래 한 70여일 남은 상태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다만 유권자의 선택인데요.
네.
유권자 선택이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된 거하고 똑같이 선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뭐 TK 지역이라든지 보수 지지하는 분들이. 그렇다면 자유한국당의 이런 전략이, 위성정당 전략이 어느 정도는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보수 성향의 유권자들에게는 일정하게 그 어필이 될 것이다라고 지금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거를 자꾸 선거운동하면서 지역구는 우리 주고 비례는 3번 주라라고 하면 그렇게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뭐 몇 석인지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확보가 될 가능성도 있다.
네.
그럼 그 다음에 또 합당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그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러게요. 알겠습니다. 뭐 그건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단할 이유는 전혀 없고요.
열어봐야 알겠죠. 예.
근거도 없습니다. 그건 좀 기다려봐야 되는 문제이고, 근데 저는 항상 이 사소한 거에 관심이 쏠리다 보니까 조금 전에 우리 그 박지훈 변호사께서 물갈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네.
네.
물갈이 대상, 그래서 이제 불출마 선언을 했던 의원들이 미래한국당에 가서 이렇게 되면 이건 물갈이라는 표현이 성립이 안 되는 거고
물갈이가 이거 다시 돌리기죠.
재급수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물 돌리기.
중요한 게 이제 미래한국당으로 그러면 비례대표를 후보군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지금 중요하잖아요. 그 전에 이 비례대표 제도가 한 당 내에서 가동이 됐을 땐 정치 신인들을 사실 각 분야에서 수급하기 위한 어떤 중요한 통로로 작동을 했는데 정말 만약에 끝까지 미래한국당에 가는 걸 주저하다가 공천에서 떨어진 분들이 만약에 가게 된다. 그런데 이분들이 가는 조건이 나중에 나중에 정말 잘 안 돼서 비례대표의 후보에 올리는 조건으로 가게 된다. 이런 일까지 과연 벌어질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저는 조금 우려스럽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불출마 선언했던 의원 내지 공천 탈락한 의원들이 거기에 다시 비례대표 후보로 명단에 올라갈 가능성.
네. 네.
그거보다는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오늘 이제 나온 그 뉴스를 보면 이 한선교 의원 미래한국당 이제 대표로 이제 그 추대된다라고 하는 이 한선교 의원의 그러니까 발언을 보니까
네.
네.
미래한국당의 비례대표 후보들을 미래한국당에서 공천을 하겠다.
그렇죠. 자기들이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과는 별개로. 근데 과연 그게 별개로 과연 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것도 좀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총선은 여러 가지 점에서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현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볼만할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국회법 바꾼 것, 선거법 바꾼 것도 문제지만 과연 우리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거를 우리 국민들이 유권자들이 어느 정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지.
네. 그러니까 지금 보수 통합 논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 원내 정당만 10개 당이거든요.
지금 저렇게 당이 돼요. 예.
예, 원내 정당으로.
다 못 외우더라고요. 정치평론가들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의원을 한 명이라도 보유하고 있는 정당이 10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제 기억에는 거의 없고요.
네.
또 한 가지가 지금 뭐 설마 설마 했는데 안철수 신당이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지금 총선을 치른다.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당명 정식 개정은 총선 후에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는 것을 봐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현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을 좀 주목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뉴스로 넘어가죠.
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소식입니다. 지금 가장 뜨거운 이슈가 입국 금지 범위 문제인데요.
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부득이한 조치라면서 제한적 입국 금지, 그러니까 후베이성을 경유한 모든 외국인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설명을 했는데요.
네.
그러나 일각에서는 지금 전면적 입국 금지로 확대해야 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제 의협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후베이성에 국한된 위험 지역을 중국 전역으로 확대하라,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고요. 민주당에서도 어제 저녁에 이제 정부에 중국을 방문한 외국인 입국 금지 조치 확대, 한마디로 범주를 더 넓혀달라는 요청을 정부 쪽에다 전달하기도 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예.
지금 입국 금지 확대 문제가 정치적인 문제로도 조금 확전하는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게요. 지금 뭐 이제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전면 입국 금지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그 확진자가 이제 나온 다른 5개 지역 정도까지는 넓혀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의견을 청와대에 이제 전달한다 이런 그 보도가 이제 나오고 있던데 두 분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뭐 교역국이라 이런 얘기도 많고 한데 이런 거는 정말 좀 선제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국내 방역은 보수적이고 선제적으로 해야 되겠지만 이거는 WTO나 뭐 국제적인 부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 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수준을 맞추는 게 저는 맞지 않나. 왜 북한하고 수준을 맞추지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북한하고는 달라요. 북한은 방역 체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들어오면 나라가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미국하고 일본의 이 차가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위가 좀 달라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떤 강경하게 지금 그 조치를 취하고 있는 반면에 오히려 일본 조치는 지금 우리나라가 그 취한 조치하고 거의 똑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한적으로 지금 입국 제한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같이 좀 가는 게 저는 필요하지 우리가 전국 뭐 중국 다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거는 그러면 중국 자체가 좀 뭐 힘들어하거나 싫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싫어할까 뭐 우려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선도적으로 갈 이유는 없는 거다. 제가 그럼 한번 두 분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첫째, 이 후베이성으로만 한정한 입국 제한 조치라고 하는 것은 절충책으로서의 어떤 정부의 고충은 충분히 이해를 하겠지만 과연 실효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지적은 있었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우한 봉쇄는 이미 내려졌고 더 나아가서 후베이성으로 연결되는 도로에 대한 차단이 들어간 게 제가 알기로 23일자로 차단이 들어갔거든요.
네.
중국에서.
네.
근데 이렇게 본다면 실제로 후베이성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후베이성에 한해서 입국 제한하는 것 자체가 실효성은 별로 없다. 이런 지적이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동인 기자는?
일단 저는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입국 범위가 문제냐 아니면은 입국 시 들어오는 입국자 관리 방식의 문제냐 요거로 조금 초점 맞추게 된 게 사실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입국을 하면서 좀 느낀
중요한 문제제기죠.
아, 인도에서 예.
게 예.
이제 인천공항의 풍경이 이제 지금 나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인천공항 들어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사실 저는 이제 뉴델리에서 왔기 때문에 건강검진 설문지를 받는 것 외에는 사실 큰 제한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여권이라는 게 전자여권이라고 아무리 시스템이 돼 있다 하더라도 사실 어느 동네와 어떤 사람과 접촉했는가를 모두 다 보여주는 방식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워낙에 사실 입국자가 많다 보니까 인천공항, 뭐 혹여 뭐 김포공항 정도 이 국제공항에서 모든 입국자들 일일이 잘 체크하는 게 사실 아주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물론 지금 제가 경험한 바로는 중국인 입국자를 위한 어떤 코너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만,
그렇죠.
지금 입국장을 따로 지금 그 설치한다고 했으니까.
중국인들만 들어오는.
예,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그 뉴델리에서 왔던 제가 이미 그 중간에 중국을 다녀왔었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중간 체류 부분, 그리고 물론 이런 건 여권엔 남긴 합니다만,
네. 그렇죠.
이렇게 좀 관리 자체에 조금 더 엄밀함을 가미하는 것도 지금으로서는 되게 중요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지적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71개국이에요. 그 세계 각국 중국 입국 제한을 건 게. 근데 71개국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체온 검사와 검역 절차 강화 정도가 41개국이고요. 엄청나게 극단적인 조치를 취한 미국 같은 조치를 취한 곳은 이제 17개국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 이 비자 발급 제한, 또 그 다음 단계인 지역 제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인데 물론 비자 발급 제한 정도로 조금 범주를 넓힐 수 있는 가능성 분명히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정치 문제가 좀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근데 또 이제 아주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5개 지역으로 확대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5개 지역에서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 5개 지역도 봉쇄가 이루어졌다면 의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후베이성을 제외한 나머지 5개 지역에서는 이동이 자유롭게 이루어진다면 5개 지역으로 범위를 넓혀도 그 5개 지역에서 중국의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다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경우라고 한다면 그거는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네. 뭐 막을 길이 그러니까 결국은 선제적으로 한다 해도 막을 수가 없어. 항상 뒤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북한처럼 저렇게 국경 통제하지 않는 이상은. 근데 그거 자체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 가지고 뭐 더 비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그러겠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 뭐 김동인 기자가 제기했던 문제도 제가 볼 때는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보는 게, 그러니까 범위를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그러니까 입국 단계에서 어떻게 이걸 그러니까 제대로 대처하느냐.
관리하느냐.
그래서 중국발 어떤 항공기에 대해서 입국장을 따로 설치하고 나아가서 그 이제 국내에서 또 연락처 정확히 기재해서 다 조사해서 허위 연락처였으면 돌려보낸다.
네.
이런 건 대단히 중요한 조치라고 생각해요.
그게 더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요즘 뭐 그 이상한 이야기들이 많이 돌고 있는데 이 문제는 잠시 후 뉴스 세계가 끝나는 대로 전문가를 연결을 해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질문도 받겠습니다.
네.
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맞습니까? 라고 혹시라도 <laughs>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있다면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바로 전문가를 통해서 즉석에서 한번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얘기 좀 듣고 싶어요.
<laughs>
마늘 이야기?
네.
아, 한 정치인이 그런 얘기 했다면서요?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뉴스로 가죠.
네. 어제 신임검사 임관식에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검사 동일체 원칙을 공개적으로 비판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주였죠. 1월 31일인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후배 검사들에게 강조한 이 검사 동일체 원칙을 사실상 정면 반박한 건데요. 이 원칙은 15년 전에 법전에서 사라졌으니 이 신임 검사들은 상명하복하지 마라. 이 얘기를 지금 전했는데 어제 오후에는 또 이제 법무검찰개혁위원회 회의가 있었어요.
네.
이제 거기에서는 또 검찰에 대한 지휘 감독 권한 행사와 관련해서 이 감찰권을 행사하는 문제를 언급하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오전과 오후에 걸쳐서 계속 이 검찰에 대한 지속적 어떤 견제 의사를 지금 표명을 한 건데요. 지금 법무부와 검찰 간의 대립구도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튈 것인가 이 문제에 지금 관심이 모이고 있고 감찰을 정말 할 수 있을 것인가, 감찰권 쓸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가 지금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또 우리 그 박지훈 변호사님 전문가시니까 또 딱 진단을 해주셔야죠.
검사 동일체 원칙 사실 독특한 제도였죠. 그리고 없어졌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검찰총장을 정점으로 모든 검사가 상명하복이고 한 개 의견을 낸다. 뭐 이런 의미예요. 군대랑 똑같이 만들어 놨는데
근데 군대 동일체 군인 동일체 원칙이라는 건 없잖아요.
<laughs> 없죠. 근데 상명하복이 가장 핵심이죠. 그 상관이 지시를 내리면 그렇게 수사를 처리해라. 근데 그 부분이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뭐 검사는 한 명이 단독 관청이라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수정한 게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검사 동일체 원칙을 바꿔놨는데 그 원칙적인 얘기를 지금 추미애 장관이 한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배면에 뭐가 깔려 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개혁을 주문하면서 수사 관행과 조직 문화 개선을 주문을 했어요. 그다음에 그 윤석열 총장도 거기에 이제 그 화답을 하면서 조직 문화 개선을 강조를 했고, 그러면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과 조직 문화 개선이라고 하는 과제와의 상관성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저는 같다고 봅니다.
같다.
원래 없어졌거든요.
네.
문제가 됐기 때문에 2003년도에 없앴습니다.
음. 음.
수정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선에서는 똑같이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조직문화 개선을 요구하고 윤석열 총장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검사 동일체의 원칙을 언급을 한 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뭐 예컨대 추미애 장관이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신임 검사 임명식 했던 부분이라고 봐야 돼요.
예.
지금 분명히 이성윤 지검장에 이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어야 되거든요. 검사장이라면. 절차적 정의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어떻게 할 수 있냐. 근데 검찰총장이 지시를 하기 때문에 지검장이 뭐고 필요 없다. 무조건 해라. 이게 지금 옛날 검사 동일체 원칙하고 똑같이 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조직 문화는 잘못됐다라고 지적한 게 추미애 장관이고 어쩌면 앞으로 검찰 개혁 방향 중에 가장 중요한 방향 중에 하나가 이런 검찰의 문화가 바뀌는 것도 중요한 거로 생각이 들어요.
네.
법은 일단 바뀌어졌으니까요.
그러니까. 자, 우리 그 팔장 김동인 기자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초점을 그쪽에 맞춰서 한번 질문을 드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이 부분은 사실 어쨌든 조직 문화라는 지점에서는 사실 그 부분을 고치자라는 지적은 맞는 것 같고요.
예.
문제는 검사 동일체 원칙에서 중요시 됐던 부분은 사실은 수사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고 그게 한 몸처럼 움직였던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제 강조했던 말 중에 지금 제가 소개하진 못했는데 뭐 드라마 검사내전과 그다음에 영화 A Few Good Men의 차이를 얘기하면서 드라마처럼 수사 못한다 이제 이 부분을 언급을 하고요.
검사내전 얘기.
그다음에 실제로는 뭐 Few Good Men에 나오는 법무관처럼 실질적으로는 재판 과정에서 계속 뭔가 새로운 것을 찾아내고 기소 과정에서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를
검사는 수사 전문가가 아니라 법률 전문가다.
법률 전문 공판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을 좀 언급한 부분이 좀 눈길이 끌어서요. 사실 이게 뭐 조직 문화를 바꾼다라는 게 검사 동일체 원칙만 깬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문화적인 측면에서 어, 어쨌든 같이 가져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함께 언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게요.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뭔가 이것은 그러니까 뭐 흥미 위주로 본다면 추미애 대 윤석열 또 긴장이 흐르고 있다, 뭐 긴장 기류가 흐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중계식으로 보기
예.
예.
적절한 구도죠.
저는 그거는 좀 언론 보도가 좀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흥미를 유발하는 데는 참 그러니까 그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본질을 관통하는 것이냐는 좀 물음표를 찍어야 될 것 같고요.
예.
본질적인 문제는 결국은 검찰 개혁의 중요한 과제 가운데 하나는 조직 문화 개선에 있어서 지금 이 두 사안의 다른 어떤 결이 다른 이야기가 어떤 식으로 지금 해석이 돼야 되는 거고 어느 위치에 있는가.
그렇죠. 그렇죠. 한 가지만 법은 바꿨거든요.
네.
공수처법이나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 바뀌었는데 과연 그 법안에 맞게 조직이 바뀌어질 수 있느냐 그 문제를 지금 얘기하는 건데 두 사람이 싸운다는 얘기 뉘앙스 이건 아주 부적절한 언론 태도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바로 그거죠. 알겠습니다. 그 점 확인하면서 뉴스 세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지훈 변호사 그리고 김동인 시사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 집중.